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인의분노 멀티플레이입니다. 이번엔 베르님 대 흑우님의 경기이고요. 빨간색의 흑우님 GDI, 자 그리고 7시에 스틸탈론을 선택하신 베르 스틸탈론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GDI 대 지금 스틸탈론을 선택을 했는데 오리지널 GDI와 스틸탈론의 좀 차이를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리지널 GDI하고 스틸탈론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스틸탈론이 아까 전에 기갑 진영 쪽에 조금 더 힘이 있다고 한다면은 핵심은 GDI 쪽은 많은 분들이 놓칠 수도 있는 부분이라면 보병진이 되게 강해요.
네.
GDI 같은 경우에.
네.
그래서 GDI 같은 경우에 프레데터하고 타이탄이 붙었을 때는 타이탄이 미묘하게 우세가 있는데
네.
반대로 보병의 조합을 통해 가지고 초반에 초중반 타이밍을 지배할 수 있는 건 오히려 GDI 본대 쪽이 훨씬 더 강하고 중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마찬가지로 스틸탈론은 결국 속된 말로 왕귀를 하는 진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네. 아하, 그렇군요. 야이님, 예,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둘 다 저라.
<laughs> 자, 일단 저렇게 벙커 통해가지고 시야를 초반에 확보를 해주는데
네네.
벙커 통해서 시야를 확보해주는 플레이 같은 경우에 저렇게 해주셔도 괜찮죠. 근데 지금 보면은 베르님 같은 경우에는 센터에 EMP 지대에 벙커를 하나를 더 지어주면서 초반에 조금 이런 기세 싸움 쪽은 베르님이 조금 더 앞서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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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직 일단은 뭐 언제든지 EMP 먹을 수 있죠. 지금 상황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해주신 그 반응 장갑이라는 게 이제 EMP에 살짝 면역이 된다고 말씀하셔서 저게 또 변수가 있었으면 좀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네, 근데 지금대로면은 스틸탈론이 가뜩이나 이거를 가져갈 것 같아서 밤 GG전 같은 경우에도 GDI 대 GDI전 같은 경우에도 결국 나중에 되면은 스페이스 그 artillery 써가지고 EMP 쓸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했었을 때 반응 장갑을 켜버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네.
이게 지금 어느 방면으로도 지금 스틸탈론이 당장 땅 싸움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게 가져가지 않았나라는 게 조금 현재 판도죠.
네. 자, 하지만 변수가 얼마든지 있는 상황이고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한번 경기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 스틸탈론은 또 APC 대신에 이 MRT라고 하는 이제 수리 유닛이 좀 차이점이 또 있지요.
네, 그렇죠. 공격적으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안 좋을지언정 이런 식으로 게릴라를 할 때는 유지력 자체는 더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병 소수를 태워가지고 벙커지대를 좀 철거를 해주는 플레이도 괜찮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앞쪽에 있는 벙커 정리를 하고 있네요, 지금.
자, 그러면서 지금 APC로 맞불 놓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
이거는 이렇게 유지전이 되는 게 아니라 한 번 한 번씩 확실히 끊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그렇죠. 지금 다시 또 심폐소생하고 있지요. 자, 이러면서 타이베리움 스파이크 노려주고 있는 베르 스틸탈론. 자, 후시, 네.
아, 근데 지금 후구님 진영을 잘 보면은 아래쪽 스파이크는 먹었는데 위쪽 스파이크를 지금 안 먹은 상태예요. 이게 요거는 조금 아쉬운 실수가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이게 먹어두면은 그래도 유지력 싸움에서 되게 좋은 편이라 가지고 저것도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 아, 지금 엔지니어 가고 있네요.
네, 이제 가고 있고요. 자, 일단은 다시 MRT 공격 들어가고 있는 베르님이고요. 계속 신경 거슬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빠르게 걷어내야 될 텐데
쉽지가 않아 보여요. 자, 일단
MRT는 이쯤 했으면은 이득 많이 보고 빠지는 거랑 마찬가지라 가지고 이것만 살려가면 되거든요.
네.
일단 본대 쪽으로 잡으러 가는 거 그냥 무시하고 빠져주면 될 것 같은데, 자, 후진으로 빠지죠. 역시.
후진으로 빠지고 있고, 추노를 하나요?
그리고
안 하고 있고요. 이게 또 그 차량의 전면에 맞냐 후면에 맞냐에 따라서 또 데미지가 또 다르게 들어간다는 게 맞습니까?
아, 예. 네, 맞습니다. 실제로 맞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웬만하면 후진으로 빠질 때, 아, 이거 근데 APC 이렇게 흘리는 거 좀 안 좋죠?
아, 네네. 자, 베르님 지금 좀 흘렸는데요?
아, 이거 APC 흘린 거 좀 아픕니다, 이거.
어허.
이러면은 한번 타이밍 잡고 나올 수가 있는 요소가 되거든요?
네. 자, 이거 마저 잡나요? 자, 일단 튀었고요. 자, 라이플 스쿼드. 자, 그리고 지금 후구님은 지금 예, 철가탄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공항까지 올라가주면서 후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이어호크 준비하고 있죠.
네. 자, 그리고 지금 10시 쪽에 지금 벙커 약간 싸움이 있었고요. 자, 지금 울버린과 타이탄이 지금 올라갔었네요. 자, 한번 보죠, 여기서.
아, 이거 근데 지금 이거 APC 신경 써줘야 되거든요?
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이거
근데 지금 스틸탈론이 굉장히 좀 강력해 보입니다.
뒤에 샤프슈터 팀 있긴 한데 문제는 이거, 아, 야, 울버린 하나가 너무 잘 찔러줬어요. 이거 저격수들 다 묶였어요. 그대로.
아,
아, 이거 저격수 있는 거 좀 크거든요, 지금?
네, 네. 자, 지금 확장 쪽이 좀 위험하고요.
이게 지금, 아, 소닉 이미터 올려주면서 위험한 순간에 방어 성공할 것 같네요.
네, 자, 한번 보죠.
아, 근데 뒤에 미사일 분대 많거든요, 이거?
자, 타이탄도 지금 보충이 되고 있고요.
아, 이거 아까 전에 스나이퍼 팀을 잃어버린 게 조금 스노우볼이 굴러가고 있어요.
네네. 예예.
이게 빠르게 제압을 해줬어야 됐는데 제압을 못 해주면서 음파방사기 무너지고, 아, 이거 이제 타이탄이 지금 하베스터 테러 해주고 있는데 이거 하베스터 하나하나 긁히는 것도 타격이 좀 큽니다.
그렇죠. 이거 좀 자원수급이 굉장히 느린 게임인데, 자, 맘모스가 일단은 지금 저거너트가 나왔어요.
자, 근데 기갑전으로 똑같이 흘러가면은 결국 스틸탈론의 기갑이 조금 미세하게 더 좋기 때문에 뭔가 더 이득을 봐야 됩니다, 여기서.
네네. 자, 타이탄이 지금 레일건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하하.
어? 아, 이거
밀린 것 같은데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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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이 받는데 이럴 때 저거넛을 한 개를 더 뽑아주기보다는 차라리 미사일 분대를 조금 더 추가를 해주셨으면은 라인 유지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예. 그러네요. 지금 마음이 급하다는 뜻이지요. 자, 저거너트 나오자마자 퇴근했고요. 자, 맘모스 탱크 다시 뒤쪽에 있습니다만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지금 자원 수급이 이제 안 되죠?
아, 이거 파이어호크로 견제를 하면서 이득을 보고는 있는데 문제는 이거 본진이 너무 크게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거 하베스터가 너무 많이 긁혔어요.
아하, 그렇죠.
아, 베르님이 너무 강하게 몰아붙여서 이거 자원 생산이 끝났고 지금 재건허브에서 저거너트 찍혀있는 이것도 잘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이제야 그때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네. 자, 하나 겨우 나왔습니다만 또 퇴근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아, 그리고 이거 파이어호크들이 지금 공항이 없어가지고 이거 다 그냥 공중에서 이제 추락할 것 같거든요?
어디에 있죠, 지금? 화력가 안 보여서.
아, 이거 지금 후군이 본진에 지금 떠있는 파이어호크들 이거 아, 추락하겠네요, 이거.
아, 예, 예. 아, 이게 또 뭐 한국으로 귀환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또 터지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 공항에서 보급 안 받아주면 저렇게 터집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제야 지원창 올려주면서 파이어호크 간신히 안착을 시켰는데,
아까 두 기가 파괴가 되었죠.
아, 그리고 이제 숨통 끊으러 가죠, 이제.
자, 마지막 카운터 펀치, 예, 올라가네요.
본대가 지금 도착하네요.
지금 타이탄 분대 그리고 미사일 터렛, 자, 울버린까지 가고 있는데, 아, 막기 어려워 보여요. 확실히. 자, 파이어호크, 예, 바로 추격 다 했고요.
아, 이거 막기가 너무 어려워 보이네요.
네. 자, 일단 그래도 최대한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베르님 대 후구님 경기에서 베르님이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